안녕하세요, 안젤로TV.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2를 뜯어서 볼 건데요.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는 시작 방법이 써있군요. 하지만 닌텐도를 많이 봤기 때문에 바로 엽니다. 자, 우선 구성을 보면은 조이콘 2개, 그리고 닌텐도 칩을 꽂아서 할 수 있는 본체라고 할 수도 있죠. 그런데 또 열립니다. 여기 아까 본체가 나온 데 아래 뭐가 있어요. 오, 아, 이거는 뭐라 해야 되나? TV 연결선인가? 우선 얘도 있고, 이거는 뭔가 이렇게 잡고 하는 것 같아요. 다음으로 가볼게요. 닌텐도 스위치를 꽂아서 할 수 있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, 그리고 충전기가 있고요. 이건 뭐 대형 박스인데 한번 열어볼게요. 닌텐도를 TV에 연결해 끼워서 할 수 있는 링, 끼워서 할 수 있는 통. 자, 우선 박스는 우선 본체랑 조이콘을 뜯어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뜯어져 있어요. 우선 닌텐도 스위치 2에서 나오는 조이콘은 자석입니다. 자석이어서 잘 떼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는데 안 떼어져요. 여기 뒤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만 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거 조이콘, 이것도 마찬가지로 붙여서 할 수 있군요. 하지만 안 떨어지고 이 뒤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만 뺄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끼워서 하는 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파란색은 또 얘도 자석인 것 같은데 우선 반대쪽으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줄을 연결해서 하는 것 같아요. 손에 이 줄을 연결해서 하는 것 같아요.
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버튼 눌러줘야 뺄 수 있어요. 그리고 충전기 선도 이렇게 충전기 선은 묶여 있는데 이거는 뭔가 여기 두 쪽 다 두껍진 않지만 충전기 선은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충전기 선을 뽑아서 충전할 때 쓰는 이 큰 거 이렇게 있고, 다음은 TV를 연결할 때 쓰는 이 줄이 있고, 이거를 끼워서 하는 이거에 뭐라 해야 되나? 도라고 하는 것 같은데, 이거는 도라고 하는 건데 이 뒤에가 열립니다. 하지만 지금 열 건 아니고요. 자, 이제 구성은 다 살펴봤으니, 우선 구성은 살폈으니 닌텐도2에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는 있을지 모르겠어요. 배터리 있군요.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닌텐도2가 보입니다. 화면이 점점 켜져서, 자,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종이 다음 인터넷 설정. 접속을 못했대요. 인터넷 연결이 됐습니다. 자, 데이터 합니다. 서울도 있고, 다음 새로웠습니다. 그래서 A 나중에 장착 방법 스킨. 4분 걸립니다. 4분 기다릴게요. 응?
뭘 켰어?
뭔가 켜지. 자, 이제 진짜 켜지는 것 같아요.
이게 분리되는 게 보면은 여기 X자가 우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, A. 전송하지 않기 하고 다음.